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멕시코에 가면은 타코, 인도에 가면 카레를 먹잖아요. 터키에 와서는 뭘 먹어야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케밥입니다. 케밥. 자, 첫 번째로 먹어볼 거는 되네르 케밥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케밥이에요. 꼬챙이에 고기를 싸가지고 구워서 그걸 잘라서 돌돌 만 케밥인데 이태원 등지에도 있죠. 웬만한 케밥이라고 하면 다 이 케밥이라고 아실 겁니다. 물론 터키에도 있고 이게 가장 싼 그리고 가장 대중적인 케밥인데 그거부터 먹고 시작을 해볼게요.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오늘 화창하고 케밥 먹기 좋은 날씨인데. Merhaba. How are you?
Nasılsın?
Döner?
Yes.
Hello. Döner.
Döner, döner, chicken, chicken.
Yeah, chicken döner.
Ha.
100.
Big.
B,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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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100. Okay, 100 please.
Korea.
아, Güney Kore.
Güney Kore.
아, 예.
Bir tane yapsana.
Nice to meet you.
Zurnacıyım çalarım.
<laughs>
Söyle bakayım. Zurnacıyım çalarım.
술남지암 참아라.
Hem çalar hem oynarım.
헵차라마 모이라라. <laughs>
Ya big, big, big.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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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mall. 100 liras.
Ya big not too much money. It's small.
<laughs> Okay, big how much?
This zurna.
180. Okay, okay, okay.
Big, no, no money.
No, no problem.
Zurnacıyım çalarım, zurnacıyım çalarım.
Uh-huh. Okay. Oh, chicken.
Chicken, chicken.
Thank you.
Hoppala.
180.
Ya too money, too much. This year too much money. This year small money. Zurnacıyım çalarım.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다 케밥이에요. 거의 제 팔 길이만 한데 이걸 과연 먹을 수 있을까 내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기는 엄청 맛있었거든요. 원래 되네르 케밥은 이렇게 안 긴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해준 거야. 자, 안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자, 이 안에 요거트 소스랑 닭고기 살짝 매콤하고요. 그리고 샐러드까지 나름 충실하게 돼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여행하는 이유 중에 반 이상이 먹는 거거든요. 음식이 맛없는 나라에 가면은 전반적으로 제 행복도가 떨어집니다. 너무 행복하다. 반대로 말하면 터키나 멕시코 이런 곳을 여행하면은 너무나 행복하다. 얘는 아이란이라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요거트 같은 건데 묽어요. 그리고 달지 않고 소금입니다. 오늘 케밥 특집도 그렇고 터키 음식을 먹을 때 항상 아이란을 먹어요. 음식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
꽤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네요. 맛평가를 해보자면 도우가 밀가루죠. 터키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밀을 본인들이 생산해가지고 자국민들 다 먹고 수출까지 하는 굉장히 비옥한 나라입니다. 예, 고대에서부터 터키 소아시아 국가를 가지고 많이 싸웠잖아요. 비옥한 나라인 만큼 식문화도 발달을 한 것 같아요. 밀이 진짜 맛있어. 이게 밀에도 약간 코팅을 해놨거든요. 고춧가루 같은 게 박혀있잖아. 그리고 이걸 방금 철판에 데워가지고 주다 보니까 먹어도 먹어도 질지는 않는다. 진짜 오늘 세 끼로 케밥 영상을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터키 애들이 일단 양이 많아요. 한국에서 파는 이태원 케밥은 한 이 정도? 해가지고 팔잖아. 근데 보셨다시피 이거에 한 4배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영상을 이틀에 걸쳐서 찍을 예정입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손에 뭐가 묻지를 않아요. 얘가 이렇게 얇게 생겼어도 꽤나 질기거든요. 구멍도 안 뚫리고 여기 아래는 국물이 좀 가득하긴 한데 이제 슬슬 지치기 시작한다. 케밥 가장 최약 체인이 되네르 케밥한테 이렇게 고전을 면치 못하네요. 무슨 challenge 할 때나 주는 그런 <laughs> 양인 것 같은데 두께가 얇지도 않아요. 엄청 두껍단 말이야. 오늘 케밥 특집에서 먹는 레스토랑은 제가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저 설명란에 상호명을 적어드릴 테니까 이스탄불 오신 분은 이게 실화인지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small을 달라고 했는데 긴 거를 주셨어요. 엄밀히 말하자면 사기지만 별로 기분이 나쁘지 않은.
Zurnacıyam çalarım.
<laughs> It's really nice. Güle güle.
Korea, Korea.
그래 그래. Thank you, brother. Bye bye. 원래는 이거 되네르 케밥 먹고 바로 다음 케밥을 시도할 예정이었으나 제가 얼마나 오만한지 깨달았습니다. 와, 180리라니까 나쁘지도 않죠? 물론 터키 물가에서는 꽤 비싸지만. 좀만 쉬고 돌아오겠습니다. 밤거리를 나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 케밥을 먹어볼 건데 진짜 행복 영상이야. 아, 배고프니까 빨리 가볼게요. Hello, merhaba.
Hello, merhaba.
Do you have a menu? Please.
Yes, I wanna give menu.
Okay. Hey, my friend told me to come here to try kebab.
Okay, if you believe your friend, you look that, no problem.
Alright, right. He told me to get the kelle paça.
Kelle paça soup and Urfa kebab, no spicy.
Yes, and Urfa. Yes. 이 스프 좀 봐봐. 이야. 엄청 배고파요. What is kebab?
What is kebab?
Yeah.
You don't know kebab?
Kebab is the meat.
Lamb.
Lamb. Also, there's a chicken kebab.
No, chicken, no.
Chicken is not a kebab.
Chicken just a doner.
Okay, it's not kebab.
No. It's soup.
Yes. Wow, what's kelle paça?
Kelle paça.
Thank you.
Yeah, it's like the meat.
This is the spicy. Oh, right. 여느 유명한 음식이 그렇듯이 터키인들한테 케밥은 뭔가 신성한 건가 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케밥, 아까 먹었었던 되네르 케밥은 케밥도 아니라고 하네요. 제가 알기로는 케밥은 닭고기, 양고기, 소고기 이런 것들을 굽는 걸 케밥이라고 해요.
이 춥고 비오는 날씨에 녹아버렸어. 수프부터 보여드리면 양고기에 야들야들한 살, 연골, 머릿고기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맵게 해줬는데 사골곰탕이랑 조금 비슷합니다. 소고기 대신에 양고기가 들어갔죠. 호스텔 친구한테 여기를 소개받았는데 이 수프가 보양식이라고 합니다. 힘을 얻는다고. 기름이 자작한데 느끼하지도 않고 <coughs> 너무 알맞아. 그리고 이 레몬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신 국물은 사실 생소하잖아요. 근데 한번 맛들이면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사이드를 줬어요. 풀떼기도 주고, 빨간 고추, 노란 고추. 자, 그리고 여기 터키 음식점 간 주는 빵인데 빵은 대부분 공짜입니다. 더 달라면 더 주고. 그래서 구운 고기가 들어간 음식은 다 케밥이라고 보면 되는데, 또 고기도 아닌 게 여기 이스탄불 길거리 돌아다니면은 군밤 팔거든요. 근데 그것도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밤 케밥이라고 해요.
Urfa. Salad. Another salad.
여기에 양고기가 있고, 그리고 구운 고추, 구운 토마토, 빵도 줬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먹는 방법이 이거지 않을까 싶어. 빵을 이렇게 잡고 샐러드를 같이 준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샐러드를 두 종류나 줬는데 이렇게 싸먹는 건가 봅니다. 제대로 된 식당을 찾았네. 양고기를 저도 터키 여행하기 전까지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한국에서 양고기 꽤나 생소하잖아요. 이 고기도 그렇고 빵도 그렇고 향신료가 자작자작 붙어 있는데, 특히 이 고기가 어떤 느낌? 약간 떡갈비? 이거를 다져가지고 향신료를 넣고 구웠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특히 양고기를 굽잖아요. 철판 같은 데 굽는데 그 불향이 살아있습니다. 짠맛, 단맛, 신맛이 세 개가 동일해. 똑같은 정도로 들어와. 양고기 특유의 알싸하고 쿰쿰한 냄새도 있고요. 근데 그 기분 나쁘지 않아요. 신선한 양고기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인상적인 거, 얘네 야채를 되게 많이 먹어요. 그래서 당연히 터키를 여행하면 살이 찌지만 그래도 좀 그나마 건강하게 찐다는 거, 균형 있게 찐다는 거, 여기 디저트만 좀 조심하면은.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고수를 좋아합니다. 우르파 케밥은 샨르 우르파라는 지방에서 유래를 했거든요. 거기가 어디냐면 아랍 쪽이랑 가깝습니다. 터키에서 많이 시리아 쪽으로 내려가야 있는 도시인데 그 황량한 사막의 맛이 좀 납니다. 중동에 살던 사람들이 사막 같은데 불 펴놓고 낙타 옆에 세워놓고 오늘 사냥한 거 이렇게 잡아가지고 탁탁탁탁 해서 뭔가 그런 광경이 머릿속에 그려지는데 제대로다 진짜. 너무 맛있다. 양고기가 특히 제대로 요리 안 하면 냄새가 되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좀 회전율이 좋은 데를 들어가야 되긴 해. 어떻게 보자면 타코랑도 비슷하죠. 또띠아가 옥수수가 아니고 밀이라는 게 다르지만.
또 양고기 수프는 느낌이 다르다, 소고기랑. 배가 터져버릴 것 같아요. 수프를 이렇게 퍼가지고 저기 다시 한번 냄비에 데우는구나. 그래서 맛있구나. 860리라 나왔습니다. 싸지 않죠? Yeah. It's but before it was cheap, now it's
Because dollar is gone, euro is gone.
But it's a good food. Good food. 숯불입니다, 숯불.
Lamb Yes, lamb.
This is the lamb. Okay.
This is chicken.
Chicken.
Urfa steel kebab.
Okay, so you put this here.
Very nice. Yes, here.
Oh.
Urfa kebab.
<laughs> Look at that.
Yes.
<laughs> In Turkey, lamb is the best meat.
Lamb only.
Meat.
Only.
Brother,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amam, tamam.
Merhaba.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뭔가 로맨틱한 이스탄불이네요. 물론 저는 혼자입니다만 고기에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뭔가가 있는 게 아닐까요? 정말 배고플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딱 싸서 먹는 그 맛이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이렇게 또 두 번째 케밥을 먹어봤습니다. 우르파 케밥이었고요. 살짝 아쉬우니까 바클라바 먹어봐야겠다. Merhaba. Which one has the most pistachio?
This is just pistachio.
Okay. Can I try just one? Please? Thank you, thank you. 우후. 자, 바클라바라는 친구고요. 여기에 초록색이 피스타치오입니다. 이거는 터키 전통 과자인데 먹어볼게요. 피스타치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참고로 그 브라보콘이나 배스킨라빈스 피스타치오랑은 전혀 다른 맛. 쌉싸름하면서 코팅되어 있는 설탕의 양도 그렇고 그렇게 안 다네. 근데 꽤 비싸죠. 60리라면은 이거 하나인데 상당히 고급 디저트긴 합니다만 이거는 또 터키에서만 팔기 때문에 원래는 크로아상 같은 얇은 빵에다가 피스타치오를 얹어서 팔거든요. 근데 제가 피스타치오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피스타치오만으로 <laughs> 되어 있는 바클라바를 시켜봤는데 오, 너무 완벽해. 자, 내일 또 다른 종류의 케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빵 조각들이 엄청 많아요. 이스탄불 사람들 특히 동물 좋아하기로 좀 유명하거든요. 여기 아저씨도 저 고기를, 우와, 씨. 어젯밤에 비가 와가지고 엄청 추워졌습니다. 자, 추울 땐 뭐다? 고기다. 케밥을 먹으러 왔고요. 세 번째는 코카고즐레 케밥집입니다. 와, 여기 치킨도 있고. One İskender, one ayran.
Ayran.
Please. 제가 묵는 숙소는 나름 관광지여가지고 주변에 외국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한 식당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좀 걸어왔습니다. 이렇게 local들이 많이 있는 식당이고 평일 점심시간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 너무 배고프다. 자, 이렇게 빵도 공짜로 나왔고 이 빵은 무제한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이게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건데 국이 이렇게 끓고 있고요. 여기 양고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양고기랑 빵을 이렇게 아래 같이 끓인 것 같아. 그리고 옆에 하얀 거는 요거트거든요. 이렇게.
이 요거트가 자칫 좀 강할 수 있는 양고기의 향을 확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신맛을 좀 잘 쓰는 터키 음식이다 보니까 맛은 약간 피자 같습니다. 설명을 깜빡했네요. 이건 이스켄데르 케밥이라고 이스켄데르라는 사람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냥 이것만 보면은 터키 전통 케밥인데 여기에다가 요거트를 섞었다고 하고요. 추운 날씨에 따끈따끈한 것도 약간 국밥 먹는 느낌이고, 스페인에서도 여행 갔다가 한국 돌아왔을 때 제일 아쉬웠었던 게 빵 퀄리티거든요. 우리나라는 밥을 매일 먹잖아요. 갓 지은 밥이 제일 중요하고, 옛날에 저희 부모님은 밥을 전기밥솥에다 안 하고 압력밥솥에 하셨는데, 터키, 중동, 유럽 같은 경우에는 빵 퀄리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나라는 공깃밥을 따로 1,000원을 받습니다만 여기는 빵도 무제한이고 기본 빵이 퀄리티가 떨어지지가 않아요. 일단 부드럽고요. 여기는 바삭하고요. 경제적으로 쪼들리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당 와서 수프 하나 시켜요. 수프 하나에 70리라거든. 한 2,000원 정도 하는데 거기에다가 이 빵을 적셔가지고 빵만 오지게 먹고 갑니다. 옛날에 저 대학교 새내기 때 돈이 없었을 때 차돌박이 숙주볶음 있었는데 8,000원 정도 했었을까 1인분에? 친구랑 두 명이서 가서 1인분씩 시킨 다음에 숙주를 5번인가 리필했었는데 그다음부터 계산하시면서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이게 1인분이잖아. 양이 오지게 많습니다. 고기 조각이 많고 이 안에 빵 보이시죠? 이 빵을 pide라고 하는데 pide. 이게 완전히 육즙하고 기름하고 토마토 소스에 절여져가지고 진짜 국밥 먹는 기분이에요. 나라가 비옥하다 보니까 약간 전주 느낌 있죠. 터키에는 맛없는 식당이 별로 없어요. 적어도 제가 가본 것 중에는. 어떻게 이런 걸 뿌리지 않은 식당은 제가 안 가본 것 같아요. 근데 국민들이 음식에 진심이다 보니까 제 생각에 맛없는 식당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요거트 품질도 와. 아무튼 이것도 케밥입니다. 케밥 종류의 하나고, 말씀드렸죠? 케밥은 모든 게 될 수 있다고. 구운 고기도 케밥, 삶은 고기도 케밥, 구운 밤도 케밥, 고등어도 케밥. 솔직히 말하면 아니 양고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말씀 제 채널에서 여러 번 들었는데 괜히 무슬림이 양고기를 신성한 고기로 여긴 게 아니야. 옛날에 성경에도 양고기를 제물로 바쳤다고 하잖아요. 고기는 그 고기를 잘하는 나라에 가서 먹어야 된다. 제 생각에 한국은 돼지고기에 있어서는 반열에 오른 국가 아닌가. 삼겹살과 제육볶음 있잖아요. 과하지도 않고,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양고기 특유의 냄새가 있기는 해. 아마 그게 좀 진입장벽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도 아이란입니다. It's okay. 나는 진짜 살이 찔 수밖에 없는 운명인가 봐.
İskender ayran mı?
오케이.
Usta.
Usta. 아.
Kore'ye götür.
<laughs> Go to Korea. Teşekkürler. It's really nice. Thank you. 또다시 비가 오네요. 영상 찍는다고 바쁘게 막 이것저것 생각하느라 즐기질 못했는데 비 오니까 영락없는 유럽의 겨울입니다. 역시 사람은 배가 불러야 돼. 슬렁슬렁 여기저기 다니면서 소화시키고 이제 마지막 이거는 케밥의 왕이다 하는 케밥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네. 저기 해 지는 거 보이세요? 이야, 유럽 이쪽에 조명이 전봇대 누런 조명인 게 너무 로맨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궁상을 떨지 않아도 영상에서 궁상이 좀 보이실 것 같은데 혼자서 여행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제가 왜 이렇게 궁상을 떨까요? 배고프기 때문입니다. 오늘 마지막 케밥, 제 친구가 말하길 King of 케밥이라고 하는데 차 케밥을 먹어볼게요. 자, 여기는 알틴 차이라고 합니다. Merhaba, 차 케밥.
Tamam var.
This is 차 케밥.
Evet ya. One portion.
Oh.
Cağ kebap.
Oh, this.
This.
Tamam, tamam, tamam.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추천해주신 요거트 수프가 나왔고요. 요거트가 많네, 여기는. 빵도 한 바구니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묘한 맛이 나요. 요거트로 스프를 만든 걸 저는 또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안에는 병아리콩 같은 게 좀 있고요. 이 시큼한 게 참 터키 요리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차 케밥. Sir, one more?
Bir tane var.
Yes, yes, yes. 굉장히 얇은 이걸 아마 이렇게 넣어 먹으라고 주는 것 같고요. 아, how do we eat? Like,
Yeah,
okay. Oh, oh. No sauce?
no sauce. No sauce.
No, just like this.
No sauce. Yeah.
네, 이렇게 먹는 거래요. 케밥의 왕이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 와. 여기에는 복잡한 소스가 안 들어갔어요. 제 생각에는 양고기랑 소금, 후추 정도인 것 같아요. 복잡하게 소스 써서 맛을 내는 게 아니고, 와, 진짜 터키 살면은 행복하겠다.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별다른 소스가 있다고 맛있는 게 아닌 것 같아. 우리나라 쌈이랑 비슷하죠. 야채도 있고 탄수화물도 있고 양고기 quality가 진짜 미쳤습니다. 고기 질이 일단 굉장히 좋고 quality로 압살했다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길게 말아서 먹어도 되지만 한국인답게 이렇게 쌈으로 먹어보겠습니다.
Sure.
Delicious, delicious.
Oh, very, very nice.
Very, very delicious.
Thank you, thank you. 이때까지 먹었었던 터키 음식은 그냥 애들 장난이구나. 일단 이 양고기가 제가 먹었었던 양고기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숙성을 했는지 뭘 어떻게 했는지 기름기가 쫙 빠져가지고 빵도 좀 특별한 빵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얇은 걸 처음 보고 굉장히 고급진 맛이 나거든요. 고기만 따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꽤나 기름진 부위도 있는데 이것만 먹으면 기름지단 말이야. 빨리 물리거든? 장어처럼 케밥으로 먹으면 이렇게 먹으면 목 막힐 것 같잖아요. 콜라 같은 게 생각이 안 나고 먹는 순간 양파에서 즙이 팍 나오면서 양고기 기름도 탁 빠지면서 입안에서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어휴, 이제 고기가 떨어져 있네요. 큰일 날 뻔했어. 칼이나 포크 없이 딱 구워가지고 돌돌 말아서 먹는 게 이거 짱입니다. I have a question. 차 kebab, it's best kebab.
Yeah.
How do you prepare?
Onion, peppers, minimum pepper, onion.
Onion and pepper?
Yeah.
Peppers and a little bit salt.
Little bit salt.
Salt.
Terbiye ediyor,
Okay.
That's all.
terbiye.
Sir, but why it tastes so good? Why?
Why? Because you know meat is special and the lamb, very young lamb, yani. Expensive meat. Very expensive, very special meat.
Okay. My friend told me this is the king of kebab.
Yes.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Bon appetit.
I'm very happy. 600. I'm sorry, but this price is not high.
Yeah. Yeah. Me too. I know. I know. I know. <laughs> See you again, eh?
<laughs> Yeah.
With your friends. Okay.
God bless this restaurant.
Okay.
Thank you.
Have a good night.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런 quality를 맛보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양 중에서도 어린 양, 뭐 특별한 양이겠죠. 여기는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솔직히 제가 가본 네 군데 다 이스탄불 오시면은 와보세요. 영상 보시고 나는 저게 맛있을 것 같은데, 나는 저거 먹어보고 싶은데 하는 거 고르셔서 와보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너무 맛있고 특히나 마지막 먹은 저게 이걸 영상으로 남겨서 너무 좋고 케밥 특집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또 터키에서 충격받고 가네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외롭고 우울하실 때 꼭 든든하게 챙겨 드시고 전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